그리고 또 한참 지금 이제 핫한 게 지귀연 판사 룸사롱 논란.
음, 음.
네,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법원의 입장이 처음에는 의혹 제기만으로 곤란하다 하다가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귀연 씨가 그 술집에서 술을 먹은 것은 뭐 90%의 확률로 맞는 것 같다.
음.
예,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근데 그게 왜 마셨냐? 왜 마셨냐?
음.
몇 명이서 마셨냐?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죄가 되냐 안 되냐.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판사가 왜 가냐? 이건 부적절한 거에 논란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무슨 예를 들면 뭐 무슨 저걸 했냐, 주고 받았냐, 아니면 뭐 그거 아니더라도 고액의 향응을 접대받았으면 김영란법이나 이런 게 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음.
기본적으로.
음.
근데 또 이게 지난번에 검사들 저기 뭐냐 그 금융 남부지검 금조부 검사들이 술 먹고 무슨 밴드 불렀다가 뭐 99만 원 세트, 98만 원 세트인가 뭐 했잖아요.
99만 원 세트. 네.
그러니까 그거 이제 나중에 좀 더 뭐랄까 조사를 해봐야겠죠. 하지만 그런데 다니고 말이야 이런 거는 그 저기 윤리 감사 관실이나 이런 쪽에서 조금 제재 같은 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말인데 단계를 나눠보면 1단계 판사가 룸살롱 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음, 음, 안 되죠.
안 되면 그럼 무슨 죄입니까? 판사가 룸살롱 갔다.
품위 유지 의무 위반, 징계, 징계?
네, 품위유지 의무 위반이라서 징계를 당한다.
아, 징계를 당할 수 있다.
아, 그럼 보통 판사들은 룸살롱 갑니까 안 갑니까?
예. 저 판사들이랑 안 친한데, 예.
네.
그래가지고 잘 모르지만 제가 판사들 만났을 때는 주로 뭐 비싸면 와인, 아니면 회, 싸면 삼겹살, 뭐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오. 주로 무슨 판사를 만나는데요?
국제인권법 연구회 판사가 아닐까. <laughs> 저는 사실 국제인권법 연구회 분들이랑 그렇게 친하지 않고요.
네.
누가 회장인지 몰라요.
네.
근데 어느 날 국제인도법인가 국제인권법 재판이 있었어요. 모의 재판 대회. 그래서 심사위원들이 여러 사람, 변호사, 판사. 그래가지고 이제 다 가지고 다 같이 뒤풀이를 가는 거야. 그래서 판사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2차, 3차를 같이 마셨죠. 예. 그런 적이 있었고 나중에 뭐 그런 뭐 판사 출신 변호사랑 이제 만나서 저녁을 먹는데 나중에 이제 2차를 그냥 변호사 사무실 같은 데서 그냥 만져서 이제 이렇게 마시는데 나중에 지나가던 판사들이 좀 와가지고 우르르 와서 이제 같이 마시다가 갔다거나 뭐 그런 정도밖에 없어요.
어.
몇 번 없어요. 10 한 2, 3년 동안 판사들이랑 술 마신 적이 세 번은 되나?
아니, 판사랑 변호사랑 그렇게 술 먹고 다녀도 돼요?
아, 그것은 뭐 여러 가지 쟁점이 있겠죠. 네.
네, 어떤 쟁점이 있습니까?
자기가 하는 사건이냐 아니냐가 일단 1번이 문제가 되겠죠.
아, 네.
예. 근데
자기가 하는 사건이 아니면 만날 수도 있다.
그쵸. 그냥 친구인데 뭐 연수원 동기인데 다 같이 1년에 뭐 모이는 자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오, 오, 네.
그것까지 이제 뭐라 하기에는 좀
아니, 그거 못 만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예 그냥 판사들을 사회에서 고립시켜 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또 그럼 너무 세상 돌아가는 걸 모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또 괜히 이상한 유튜버만 보다가 감염돼가지고 가스라이팅 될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서 예, 예, 너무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곤란하고.
예, 계몽될 수가 있다. 예, 판사 계몽되면 안 되니까. 예. 그러나 만남의 장소가 룸살롱이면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할 수가 있다. 예, 판사들의 어떤 내규입니까? 그것은? 네.
알아서 다 몸조심하죠.
네, 어쨌든 징계 대상이 될 수가 있다.
예. 네.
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2단계.
음.
룸살롱에 간 것만으로도 어쨌든 품위 유지 의무가 위반될 수가 있는데 가서 얻어먹었다.
음.
왜냐면 혼자 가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코인 노래방도 아니고 룸살롱이 뭐 코인 노래방도 아닌데 가가지고 아유 저 왔습니다.
예. 예.
룸살롱 와가지고 여기서 양주 한 병이랑요. 뭐 여기 계신 분들 조금 저 혼자 있으면 좀 쓸쓸하니까 뭐 두 분만 좀 데려다 주세요. 뭐 이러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는 이제 초유명 연예인들이 가끔 하는 짓이라고 하죠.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아무 데서 안 보는 데서 술을 먹어야 되니까 호텔에 무슨 바에 가도 얼굴을 다 알아보잖아요.
네. 네.
집에서만 먹기는 기분이 나쁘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옛날에 보도가 났잖아요.
그래요?
그런 사람들 아니면 아니죠. 판사가 미쳤다고 무슨 돈으로 거기 가서 그런 데 가서 혼자 먹겠습니까?
그러면
누구랑 같이 갔겠죠.
저 지귀연인데요.
예.
저 아시죠?
네.
윤석열 풀어준 사람.
아.
그래요. 저 도전 골든벨에도 나오고, 아, 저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부담스러워서 혼자 왔거든요.
음. 음. 음.
여기 양주 한 병이랑 뭐 저기 적당히 뭐 저기 땅콩이나 좀 갖다 주세요.
네. 과일 안주 좀, 예.
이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누구랑 갔을 텐데 가서 얻어먹었다.
예. 음.
네, 그럼 무슨 죄입니까?
김영란법 위반이거나 뇌물죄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네. 김영란법 위반이면 얼마까지 죄됩니까, 이거?
그거 뭐 얼마였지? 10만 원이 뭐 얼마였죠? 올랐나? 얼마인데 바뀌었잖아요.
5만 원이에요?
원래 5만 원이었는데 바뀌었죠.
얼마예요? 네. 5만 원인 게 바뀌었어요?
예, 바뀐다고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음.
근데 사실 5만 원은 잘 안 지켰죠. 5만 원은 안 지켰습니다.
음.
5만 원이 지켜지지 않았어요.
음.
왜냐하면 김영란 세트 같은 게 막 있었잖아요. 29,900원, 뭐 39,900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네. 아니, 근데, 네.
그래서
네.
밥을 이제 한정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가격 이하로 맞추는데 이 소주랑 맥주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도 5만 원은 안 지킨 거는 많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 근데 여기는 룸사롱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룸사롱에서 얻어먹었다라면은, 이거는, 예.
예, 예. 말도 안 되죠.
김영란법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무조건.
근데 그러면 이제 뭐 뭔가 대가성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문제가 되겠죠. 재판.
아니 김영란법인데.
아, 김영란법 위반은 맞고 그 다음 뇌물죄로 넘어가려면.
예. 예. 그다음에 대가성 있으면 뇌물죄가 된다.
예.
예.
근데 그러면 이제 그 무슨 재판에 같이 했냐 이게 문제가 되겠죠.
예.
근데 이제 뭐 연수원 동기가 김앤장에서 성과 보수를 받아가지고 야 귀현아 내가 쏠게 요렇게 되면 그거 뇌물죄는 안 되겠죠.
아. 예. 예. 어. 예.
전혀 다른 사건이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될 거고 김영
예. 근데 기어나 쏠게 해가지고 200만 원어치 쐈다. 이러면 김영란법 위반된다. 그쵸?
그렇겠죠, 그렇죠.
예. 자, 그다음에 3단계. 만난 사람이 윤석열 재판 변호사들이다. 예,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뇌물죄 혐의가 강하게 의심되겠죠. 예, 예.
강하게 의심되는. 예.
수사를 봐야죠.
그리고 그 룸사롱에서 뭐 윤석열 풀어준 얘기, 고맙다는 얘기, 뭐 그다음에 이후에 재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뭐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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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김용현 재판은 좀 비공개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 뭐 이런 거, 이런 걸 얘기했다.
음, 음, 음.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똑같죠, 뭐 다. 예, 그거 문제 되겠죠. 근데 그게 지금 그 재판과의 연관성은 입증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렇게 경거망동을 설마 했겠어요?
근데 다 설마인데 지금 일단 단계를 일단 나눠서 가정을 해보고 3단계까지 갔으면은 무슨 죄냐 이거죠.
예. 음.
그럼 뇌물죄가 강하게 의심된다.
예, 예, 그쵸.
예.
예.
그래서 가능성만 따져보면은 1, 2, 3단계 중에 어느 한 부분이겠죠.
음.
만약에 지금 룸살롱에 갔다면 그냥 룸살롱에 그냥 무슨 이유든지 간에 갔든지, 그렇지, 1단계 뭐 혼자 갔든지 나 지귀연이에요 하고 갔든지 어떤 이유로든지 갔든지, 아니면 2단계 가서 얻어먹었든지, 예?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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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3단계 윤석열 일당들과 거기 있었든지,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중에 어느 한 공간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예. 음, 음, 그렇죠.
지귀연 씨는 슈뢰딩거의 지귀연이는, 그쵸?
음, 음.
예. 어느 정도의 수준일 거라고 봅니까 그러면?
그 3번 단계는 아니다.
아, 3단계는 아닌 것 같다.
아예 3단계 중에서도 윤석열은 아니다.
아, 윤석열은 아니다.
왜냐면 이거 작년 건이라고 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상관없죠. 예, 그건 아닐 거고. 그리고 뭐 근데 이제 2단계였어도 처벌이 좀 웃기는 게 저는 그것도 좀 이해 안 가는데 지난번에 그 누구였지? 이종석이었나?
음, 예, 어,
그 헌법재판관이 골프 접대 받아가지고 미안하다 이런 그 저기 있잖아요.
음,
그러면 재판관 사퇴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임기 만료로 끝났어요.
네,
예, 그런 거죠. 뭐 예를 들면 그래서 뭐 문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굉장히 어쨌든 처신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음.
부적절하다.
그러면 만약 부적절하다라는 결론이 나왔을 때 1, 2, 3단계 중에 어느 단계일 때 이 재판에서 배제가 됩니까?
음, 음, 음.
3단계는 배제가 되겠지만 2단계는 조금 모르겠네요.
네. 얻어먹은 것까지는 상관없을 것이다?
예, 그럴 수 있죠.
오.
예. 근데 이제 그게 뭐 법원의 분위기라는 게 옷 벗는 건 이제 또 다른 문제라서 본인이 이제 그 왜냐하면 그게 무슨 뭐 제가 봤을 때 그렇다고 해서 무슨 금고 이상의 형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뭐 해봐야 벌금이거나 뭐 이럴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보여지고 그렇게 되면 뭐 그걸 가지고 옷을 벗을 거냐 말 거냐는 그냥 또 개인의 결단의 문제겠죠. 예전에 지금 누구야? 그 김앤장에 가 있는 사람인데 성매매하다 걸려가지고 옷 벗은 판사 이런 사람들은 뭐 그냥 얄짤없지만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음.
저도. 아.
음.
근데 판사나 검찰에도 사실 쉬쉬해서 그렇지 성비위나 뭐 불륜이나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옷 벗는 경우들이 있다고 저는 이제 전해 들었거든요. 저보다는 근데 오히려 기자분들이 더 많이 알아요. 뭐 A와 B가 불륜을 했는데 한 명만 그냥 책임지고 나가는 걸로 정리했다.
음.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그런데 아, 저는 뭐 하여튼 잘 모릅니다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쨌든 압박이 되겠죠, 본인은. 예.
음.
어떻게 보는 것 같아요? 다른 방송들에서는?
전 잘 모르죠. 방송 다 잘려갖고 지금.
아, 그래도 딴 데 여기서 유튜브 돌아다니잖아.
예? 뭐 유튜브를 돌아다녀? 다 잘려갖고 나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예, 예.
예? 지금 나 직업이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공화국 있지 않습니까? 공화국
예? 공화국 김민하 공화국 하루에 방송 몇 시간 하는지 아세요?
4시간?
4시간 5시간씩 해요.
아,
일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글을 쓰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글을 쓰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무슨 글이요?
책 나오는데 그 책 나오는 글 써야 되는데.
지금 그거는 이제 그 앞으로 어떻게 요거를 나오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조율 중인 것이고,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냥 쓰기 싫어서 그런 거지.
예?
그냥.
지금 뭐, 예? 뭐, 예?
예.
직업이 없는데 지금.
어쨌든 그것은 이제 좀 지켜보자. 지켜보자.
음,
대법원에서도 이제 왜냐면 민주당에서도 좀 그러니까 그냥 사실 그 요걸 어느 비중으로 가야 될지도 되게 많으니까 사진을 일단 대법원 쪽에 전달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나오겠죠. 뭐가 되든 간에.